우리 한 번 더 앞뒤적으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찌 전하지 아니하리요. 네, 말이 좀 어렵죠? 어찌 전하지 아니하리요. 네, 말을 풀자면요, 어떻게 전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까? 전해야 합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전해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을 전해야 되죠. 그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는 것을요, 오늘 함께 주어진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피곤함 중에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영혼오륜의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간 우리의 마음이요, 갈급할 때 주님이 주시는 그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갈 때요, 하나님께서 예비된 충족한 은혜가요, 그 기대만큼 소망만큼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현장에서라든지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영상으로 예배 참여할 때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충족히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우리는요, 격주로 이 수요기도의 시간에 로마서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2주 전에는 오늘의 본문의 이 몇 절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눠봤었는데요. 바로 로마서의 이야기의 어떤 핵심적 중심 부분을 살펴봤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기억이 안 나시죠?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한 번 더 이야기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일단 배경부터 보자면요, 로마서 중반부터 이전에 있는 10장까지의 말씀은요, 바울이 이스라엘의 구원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구원에 대한 생각을 바꾸길 바라면서 새로운 약속, 새로운 언약을 이야기하고 있었죠. 바울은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모세의 율법과 그것을 지키고 행함으로 더 이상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새로운 언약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누구의 언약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이죠. 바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분을 주로 마음에 받아들이기만 하면, 율법이란 통로가 아닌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구원이요, 이제 보편적이다 말했었죠. 어느 누구에게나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도 필요 없고 유대인이라는 자격도 필요 없이 자신의 죄가 어떠한 연약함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열려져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구원이 얻는 믿음이요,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지는지, 구원을 얻는 믿음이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지게 됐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지난 2주 전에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설교가 기억이 안 나도요, 상관없습니다. 오늘 짧게 한번 복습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 잘 오신 것 같습니다. 2주치의 내용을 제가 짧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바로 이 문장인데요. 우리가 함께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에서 시작한다고요? 들음에서 시작한다고요. 자, 귀를 여시고요. 단순히 이러한 듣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허락하신 그 구원, 그 시작이 믿음이 바로 들음에서 난다 살펴봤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딱 어떠한 프로그램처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방식이 굉장히 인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들음에서, 곧 친밀함에서, 하나님과 관계함에서, 그분을 향한 소통함에서 시작한다는 것이 이 들음입니다. 성경은 이 들음에서 믿음이 시작한다 증거하는데요. 오늘의 본문 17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믿음은 무엇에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그렇다면 무엇을 듣는 것입니까? 그 핵심적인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나신 예수님을 들음에서부터 이 믿음이 시작되는 것이죠. 믿음은 나의 어떠한 감정과 예수님과의 어떠한 뜨거운 경험으로 인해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 이야기하면서요, 자랑할 수 없다라고도 다른 본문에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즉 믿음, 하나님을 통해 공급되는 것입니다. 내가 특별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어떠한 많은 고행과 많은 행동을 통해 주어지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사람을 잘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도 잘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통해 전달받는 것입니다. 그 전달의 통로가 뭐라고요? 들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하게 되면 그분의 음성을 더 듣기로 소망하고 예배를 사모하면요, 나의 삶의 자리에 빈 공간, 그 큰 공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채우다 보면요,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요, 우리 지난 2주 전에 함께 살펴봤습니다.
또 우리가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말씀을 듣고 가까이 하는 것을 더욱더 채워야 한다고도 함께 말씀을 살펴봤죠. 말씀을 묵상하고요, 기도하고요, 우리가 매 주일마다 하고 있는 52주 성경 암송도 함께 외우는 것입니다. 그 외운 것을 가지고 함께 자녀와 나누고요, 예배의 기쁨으로 참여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많은 것들, 들음이 많아짐 속에서요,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와 우리의 개인의 믿음이 풍성이 되시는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지난 말씀을 그렇게 우리가 살펴봤다라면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새롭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누군가에 전해들었던 것처럼 그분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지만, 또 반면에 우리도 누군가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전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사람, 마음으로 깨닫게 하여 주신 사람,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신 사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방향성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 첫 번째는요, 바로 이것인데요. 함께 졸리니까 큰 소리로 잊어버리지 않도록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복음은 전해져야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전해져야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삶을 놀랍도록 바꾸는 예수님이요, 우선적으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해줘야 하는 것이죠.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이 땅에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반대성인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영적인 교훈을 주고 있는 거죠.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고 믿지 못한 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이미 믿고 깨달았다면요, 당연하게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람이 들음으로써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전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 14절과 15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함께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크게 읽어주길 바랍니다. 준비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되지만요, 예수님을 듣기 위해 누군가에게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방금 읽은 본문에서요, 이 5가지 논리적인 연결성이 드러납니다. 복음이 한 사람에게 도달되기까지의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과정이요, 일방적인 순서가 아니라 역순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함께 보면서요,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름, 믿음, 들음, 전함, 이 보냄은요, 방금 읽었던 본문의 복음이 전해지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요, 예수님이라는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구원을 얻기까지의 과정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요, 먼저 첫 번째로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무엇입니까? 반대로 보면 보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가 필요하죠. 우리와 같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먼저 경험한 자가요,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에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서요, 이 땅에 그 복음의 씨앗을 심겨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보낸 자를 통해 이 땅에 예수님의 씨앗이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생각해 본다면요, 하나님은 스스로 일하시지 아니하고요, 우리나 사람을 통해 자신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여 주십니다. 참 귀한 거죠. 그리고 이 순서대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면요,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단순히 예수님이라는 Jesus라는 이름만이 아니라요, 그분의 존재성을 넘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 우리를 왜 구원하시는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여 주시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자를 통해 예수님이 점차 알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그 선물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이 결국 예수님을 부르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보낸 자를 통해 결국 예수님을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앞절 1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함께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부른다라는 것이 그냥 성민아, 기현아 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분을 통해 구원이 들어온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누구든지 유대인, 이방인, 부자, 가난한 자, 낮은 자, 외모가 어떠하든지 예수님 이름을 부르고 그분 앞에 나아가는 자는요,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그분을 향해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부르짖으며 소망을 향해 그분께 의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향해 부르짖으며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자의 위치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죠. 이 다섯 가지의 단계를 통해서요, 바울은 보내심을 받은 자를 통해 곧 전하는 복음이 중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5단계의 흐름은요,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가 구체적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과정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복음 전파의 절대적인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과정, 순서가 아닌 이만큼 복음을 전하는 자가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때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요, 등록하시고 세례를 받으실 때 그 영혼을 향한 무수한 보내심을 받은 자가 있음을 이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도할 때요, 단순한 전도지를 통해 복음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맞지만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가기 전까지 이미 그 사람의 믿음, 발걸음이 가득 찰 때까지 무수히 예수님을 통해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정리하자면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즉 누군가가 복음을 전파하지 않으면 듣는 일이 없고, 들음이 없으면 믿음도 없으며, 믿음이 없으면 구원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복음을 전파하지 않으면 무엇이 없더라고요? 구원이 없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다면, 우리 주위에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우리 주위에 구원이 열매로서 맺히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요, 나의 주위에 구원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나의 주위에 구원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면 무엇이 문제이겠습니까? 내가 복음을 전하고 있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내가 복음을 전하고 있음에도 구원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면 내 삶에 또한 구원을 전할 때 나의 마음에 어떠한 상황에 어떠한 결핍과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스스로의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내일 오전에 저희 학교 앞 전도가 있습니다. 11시 반에 있는데요. 우리 교역자들만이 아니라 또한 우리 몇몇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는데 함께 오셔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기뻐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 8월 31일 날에 진행되는 새생명 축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 마음을 가지고요, 내가 나의 주위에 삶의 자리에 가정과 또한 친한 사람들, 일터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담대하게 용기 있게 전하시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듯이요, 아무리 복음이 능력이 있어도요, 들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칼을 칼집에 넣어 두고서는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누군가가 우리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 주었듯이요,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7, 8월에 보면은 여러 가지 여름 사역들이 있습니다. 국내 미션 트립도 있고요, 해외 미션 트립도 있습니다. 많은 돈을 내면서도요, 나의 귀한 시간을 투자해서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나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이유가 이 복음이라는 것을요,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요, 또한 복음에 참여하기를 용기 내시는 영훈오륜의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이 영훈오륜교회의 시작에 함께 그 복음을 전하면서 첫 열매였던 어떤 친구가 생각났습니다. 제가 유초등부를 담당하면서 그때 학교 앞에서 전도하면서 복음의 첫 열매를 맺혔던 친구를 생각하면서, 그 친구가 우리 교회에 나오진 않지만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듯이 하나님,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또한 좋은 교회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어떠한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또한 기도를 올려드렸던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은요, 그냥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이 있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이야기한다면요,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받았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 위임 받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임 받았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사명을 위임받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지상명령으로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위임된 명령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의미를 봤을 때요, 헬라어로 일맥상통한 의미를 가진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아포스톨로스, 바로 사도라는 뜻인데요. 이 사도라는 것은요, 이 초대교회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요, 그분과 함께 배움을 받고 함께 식사를 하며 눈을 마주치며 동고동락했던 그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하여 우리는 사도라 이야기하죠. 예수님과 함께 곧 복음을 위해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전달자가 아니라요, 예수님이 보내주신 권위와 사명을 부여받고 예수님을 대신하여 그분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바로 이 사도인 것이죠. 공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자가 이 사도인 것입니다.
즉 보내심을 받은 자, 곧 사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사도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분의 말씀을 통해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모든 행위 자체에 예수님의 그 권위와 그분의 명령이 함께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복음은 그 말씀 자체로 생명이지만 말해주는 자가 없으면, 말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은 전해야만 믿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도 누군가의 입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이 또 부모일 수도 있고 나와 친한 사람일 수도 있고 또한 길에서 접한 복음을 전한 보내심을 받은 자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요, 우리도 그 복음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힘써 행하시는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전도는요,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사역자만이 아닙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은 이미 복음을 전할 사명을 받은 자인 것이죠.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이 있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음은 거절당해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복음은 어떻게 해요? 거절당해도, 핍박받아도, 고난과 함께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에게 복음을 전하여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6절과 우리 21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노라. 아멘. 바울은요, 현실을 직시해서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계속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계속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했다라고요? 거부했다라고요. 반대했다라고요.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요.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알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바울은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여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가 믿었습니까? 바울의 마음이죠. 믿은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에 열매가 없다라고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의 절절한 마음들이 느껴집니다. 어떻게 열정적으로 전도했는지 그의 마음이 보여지는 거죠.
그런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거절을 당했음에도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있다라고요? 종일 내 손을 벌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라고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종일 그 거부하는 자들에게 손을 펴고 계심을, 그들에게도 여전히 사랑으로서 대하고 계심을, 그들에게도 여전히 복음을 전하도록 나에게 말씀하여 주심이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자는요, 전도하는 사람은, 보내심을 받은 사람은요, 여전히 사랑의 손길을 끊임없이 전하는 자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복음을 거부당해도요, 또한 오히려 나에게 핍박이 다가올 대로 다가오더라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을 받은 자는 우리는 복음의 열매를 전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즉 복음 전파는 결과를 목적으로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을 목적을 두고 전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전에도 듣지 않을 수 있고 거부당하고 조롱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홀로 그 수치를 당하며 그 부활을 증명하시고 또한 그 수치를 통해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복음을 전할 때요, 너무 결과에 집중하지 아니하시고 종일 손을 벌려서 그 믿지 않는 영혼에게 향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누리며 용기로서 복음을 전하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기철 목사님께서요, 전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도는 주님의 엄격한 유언인 동시에 간절한 부탁이다. 이거 말고도요, 전도에 대한 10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우리도요, 이 예수님의 엄격한 유언 또한 간절한 부탁이라고 표현된 이 전도를요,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용기 있게 하시는 영훈오륜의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가까이에 있어서는 우리의 가정 안에 있는 나의 자녀나 나의 배우자나 친척이 될 수도 있죠. 또한 일터 가운데 또한 나의 가깝게 일하는 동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길을 걸으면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연약한 영혼이 될 수도 있고, 우연치 않게 만나는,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보여주시는, 깨닫게 하여 주시는 그 영혼을 향하여 담대히 복음을 전하시는 영훈오륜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